뭐 주는 거예요?
땅콩. 예.
저게 나 찍어.
이거는 사람이 빚은 게 아니고 자연이 만든 작품입니다. 약사암이 또 천하절경이기 때문에
고소공포증인 저도 있다고 해주세요.
예, 여러분들께 꼭 추천드립니다. 고소 있으신 분은 약간 위에서 보시면 되고, 천천히. 지금 와, 바람 보이시죠? 우, 바람이 엄청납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사일 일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이십육 년도 두 번째, 그리고 새해 또 일출을 다녀왔기 때문에 매년 똑같이 백십이 번, 백십이 주 연속 금오산 클린산행이 되겠습니다. 이 일월 일일 날 금오산 새해에는 일출 산행을 가보니 매년 똑같습니다. 젊은 친구들 와서 라면 먹고 뭐 국물하고 아무데나 용기 버리고, 아, 정말 가관이 아닙니다. 이래서야 어디 우리 미래가 밝겠습니까? 금오산을 깨끗하게 보존하고 후손에게 물려줄 수 있겠습니까? 어쨌든 간에 뭐 오늘 또 열-, 지난번에 다 줍지 못한 쓰레기들 좀 줍고 깨끗하게 금오산을 좀 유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여기는 제일 주차장 바로 위 탐방 안내소 사이에 있는 금오산 도립공원 안내도입니다. 여기 와서 뭐 올 때마다 가능하면 항상 소개시켜 드리지만은, 어, 금오산은 십일월 일일부터 오월 십오일까지 산방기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능한 코스가 여기 탐방안내소 제일 주차장에서부터 그 다음에 도, 금오산성 도성, 금오산성 도선굴, 그 다음에 대혜폭포, 그 다음에 할딱고개 철탑, 현월봉, 쌍거북이 돌탑, 그 다음에 약사암, 이렇게 원점 회귀밖에 안 됩니다. 또 성완이나 그 다음에 오용돌탑, 마애불, 칼다봉 능선, 도수령 코스로 가시면 안 되겠습니다. 지난, 지난번 일월 일일 새해 일출 산행 때는 이 쓰레기도 너무 많고 해서 도선굴도 못 들었는데 오늘 올라가면서 도선굴부터 한번 들려보고, 그리고 쌍거북이 돌탑도 못 갔는데 쌍거북이 돌탑도 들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탐방 안내소에서는 공구 시부터 십칠 시까지 스틱 아이젠도 빌려드리니까, 네, 그 겨울에는 아이젠하고 스틱이 진짜 많이 필요하죠. 지금은 당분간 아직 눈 소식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 크게 필요는 안 할 건데 스틱은 있으면 많이 도움이 됩니다.
새해 첫날 오신 분들이 버린 건가요? 아침부터 이렇게 보니까 잘잘한 쓰레기들이 많습니다. 이제 막 여덟 시 조금 지났는데 금오산 아침 일찍부터도 많은 분들이 이래 차, 산책 겸 찾아주시고, 그리고 케이블카 탑승장을 지나면 바로 이렇게 데크 계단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케이블카 탑승장을 지나서 조금 올라오면 여기 금오동학이라고 안내문이 있습니다. 조선 중종 때 선산 대망동에서 태어난 명필가 고산 황시, 황기로 선생님이 쓴 글씨로 천오백 년대 쓴 거죠. 저 위치는 잘 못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한 다섯 칸 위에 올라와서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 금오동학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이것도 글자도 한번 찾아보시고 뜻도 한번 새기시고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탐방안내소에서 쉬엄쉬엄 쓰레기 주면서 한 이십여 분 만에 금오산성에 도착했습니다. 금오산성 대문 위로 올라가려고 보니까 또 언제 버렸는지 핫팩도 쓰고는 다 버리고 다니고, 아휴, 야, 아유, 들어오셔서 구경하셔도 됩니다. 쓰레기 버리지 마시고 여기서 취사하시면 안 됩니다. 오늘은 오래간만에 해운사도 잠깐 한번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운사도 이 아도화상이 창건한 천년 고찰이거든요. 아담하게 멋진 절이니까 시간 나실 때 한번 들려보시기 바랍니다. 해운사를 지나서 약 백 미터만 진행하면 여기 왼쪽 정상 이 점 이 킬로미터, 도선굴 영 점 이 킬로미터가 나옵니다. 이 금오산을 처음 찾으시든가 도선굴을 안 가보신 분은 꼭 오른쪽 도선굴부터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내려오다가 보면은 이 지쳐서 못 갈 수도 있고, 그리고 또 도선굴을 가면은 등산객분들이 많아서 복잡해서 제대로 사진도 못 찍을 수도 있습니다. 그곳에서 한 십오 미터 정도 오르면은 여기 나오는 아주 멋진 조각이 있죠. 이거는 사람이 빚은 게 아니고 자연이 만든 작품입니다.
보통 뭐 목관음불상이라고 하는데 저는 반가사유상을 닮았다 해서 반가사유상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요 오셔가지고 뭐 닮으셨는지 꼭 한번 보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목, 목 관음불상 반가사유상을 지나서 한 십오 미터 올라왔나요? 이 도성, 도선굴 대폭포까지 오시면서 이런 커피 테이크아웃은 왜, 왜 가지고 오시나요? 예, 쳐버리고 올 거면은 밑에서 쳐 드시고, 예, 거기서 분리수거 하시고 그렇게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참, 진짜 인간 말종들. 도선굴 갈림길에서 한 오십 미터 올라오면 정면에 바위에 글자가 새겨져 있습니다. 요 글자가 뭐냐면은 선조병신 선산부사 배설 축금오성 천구성칠택 해가지고 조선시대 임진왜란이 일어난 사 년 뒤인 천오백구십육 년에 선산부사로 계시던 배설 장군이 요 금오산 선조병신년이 천오백구십육 년이죠. 선, 저 금오산성 산 정상 쪽에 금오산성을 수축하고 그 안에 아홉 개의 우물과 일곱 개의 저수지를 팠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오셔가지고 한번 읽어보시고 의미를 되새기시기 바랍니다. 이곳 도선굴은 천연동굴이며 이 올라가는 저기 암벽 계단길은 바위길은 천구백삼십칠 년에 그 구미 면장이던 분이 마을 주민들과 같이 길을 냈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삼 년에는 여기서 일박 이일 촬영도 했었죠. 그래서 그 뒤로 많이 더 유명해지기도 했고, 또 시골농부가 꾸준히 또 홍보하고 있습니다. 깨끗한 금오산을 만들고 여러분들의 등산로도 소개시켜 드리고, 이 길이 천구백삼십칠 년에 냈고요. 바위를 반듯반듯하게 자른 거는 이천이십삼 년에 잘랐습니다. 도선굴 오르는 길 중간에 좀 오면은 왼쪽 편 바위에 천석통로 구미면장 김성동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요거는 요 길을 낸 기념으로 저 바위에 글자가 새겨졌다, 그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금오산은 천연 동굴로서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또 상어 지느러미 같이 예쁘게 보이고, 저 끝에 서서 저 끝에 여기, 여기 서서 역광으로 사진 찍으면 아주 예쁘게 나옵니다. 그리고 여름이나 봄철에 많은 비가 내릴 때는 바로 저 부분에서 세류 폭포가 흐릅니다. 아주 멋지죠. 구미 계신 분들도 일 년에 몇 번 못 봅니다. 진짜 비 온다 그러면은 엄청 많이 올 때, 오십 밀리미터 이상 올 때 바로 달려와야 볼 수가 있고, 하루 이상 지나버리면 또 쫄쫄쫄 하다가 멈춰버리거든요. 이 자연 동굴이다 보니까 바위 굴이 희한하게 생겼습니다. 요 안에 또 이중으로 굴이 또 있습니다. 오늘은 아무도 없기 때문에 저는 그냥 또 나중에 여러분들 참고하시기에 멋진 사진, 사진 한 장 첨부하고, 이렇게 찍으면 좋다 하는 거 한 장 첨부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그리고 요 쓰레기 청소 간단히 한번 하고 또 내려가겠습니다. 오늘은 조용하네요. 도선굴에서 내려오시면은 밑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저 대폭포로 가지 마시고 앞으로 쭉 바로 오시면 바로 대폭포가 있습니다. 대폭포의 얼음은 지금 요즘 계속되는 한파로 지금 조만간 한 일주일 정도만 하면은 아래 위가 딱 붙게 되겠습니다. 이 또 얼음이 다 폭포가 다 얼면은 상당히 멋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약간 푸근해지면서 낙빙 우려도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대폭포에서부터 정상까지는 이 점 일 킬로미터, 요 할딱고개는 한 이백오십 미터 됩니다. 그렇지만 여기가 이백오십 미터 정도 되지만 엄청 가파르죠. 힘듭니다. 왜 할딱고개냐면은 여기 오르는데 숨이 차서 할딱할딱거린다 해서 할딱고개가 되겠습니다. 할딱고개 계단을 오르다 보니까 또 계단 아래 버려진 핫팩이 있습니다. 전부 쓰시고 그냥 귀찮으니까 이게 다 내려왔다고 막 갖다 버리죠. 뭐 토사구팽 하는 것도 아니고, 아휴, 좀 쓰레기는 내려가서 조금만 내려가면 쓰레기, 저 잔디광장에 화장실 옆에 가면 쓰레기통이 있거든요. 분리수거하는 데가 있으니까 거기 좀 버려주시기 바랍니다. 할딱고개에 도착해서 지금 바라보는 구미 시내 방향인데, 오늘 미세먼지도 많고 날씨도 흐리고 해서 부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요쪽이 늑대와 여우라는 비탐 구간이고, 저 위에 보이는 여기가 오영돌탑, 여기는 천불상, 여기는 백운봉, 그 뒤쪽이 정상이고요. 오른쪽에 보면 저 안에가 성안이 되겠습니다. 성안, 그리고 칼다봉 능선이고 저기가 칼다봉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쭉 내려가면 안부 여기서 안부 여기서 요렇게 해서 폭포 쪽으로 오는 길이 있는데 지금 칼다봉 능선이나 이쪽은 그 다음 쭉 가면 환경연수인데 지금은 산방기간이라서 가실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뒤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 건데, 처음 오시는 분들은 여기서 여기나 여기서도 사진 찍으시고 요 뒤로 한번 가시면은 대폭포 상단하고 도선굴이 자세히 보입니다. 거기 나중에 세류폭포가 흐르고 하면은 세류폭포 하단까지 다 보실 수가 있으니까 거기 꼭 한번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저 뒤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딱고개에서 안쪽으로 쑥 들어오면은 여기 멋진 조망터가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저 케이블카 상부 탑승장, 그리고 해운사, 그리고 바로 저기 저기에 세류폭포, 그 다음에 안쪽에 도선굴도 있고, 바로 여기에 대폭포 상단도 이렇게 보이거든요. 아주 뭐 폭포수가 많고 할 때는 여기서 밑에서 보는 대폭포는 약간만 보이는데 여기서 보면은 대폭포 상단도 보이기 때문에 폭포 위에는 어떻게 생겼을까 그것도 궁금하잖아요. 그리고 여기 세류폭포가 내리는 요 꼴짜기도 여러분들이 위에는 어떻게 생겼을까 궁금할 때 저 꼴짜기로 해서 칼다, 저 칼다봉하고 그 사이로 꼴짜기에서 내리는 빗물이 전부 모여서 세류폭포가 되겠습니다. 세류폭포입니다. 폭우가 내린 뒤 내일, 어, 내일 오후까지 아주 폭포수가 많을 것 같고, 예, 여기 대혜폭포도, 대혜폭포도 지금 물이 엄청납니다. 금오산을 계속 돌계단, 데크 뭐 이런 식으로 계단의 연속이기 때문에 상당히 힘듭니다. 저는 뭐 매주 와도 힘든데 처음 오시는 분들은 페이스 조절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등산로 중간중간에 보면 이렇게 버려진 쓰레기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콧물 닦는다고 휴지를 많이 쓰시죠. 이 휴지 닦고는 주머니에 딱 넣어가야 되는데, 그죠? 다 버려갑니다. 이런 과일 껍질도 버리면 안 되겠습니다. 여기가 십사 번인데 여기서부터 급경사가 시작되죠. 그리고 저도 호객행위를 좀 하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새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벌써 기다리고 있나요? 휘파람 불렀디만 하면 벌써 오픈런 하고 있나 보네.
네, 아닙니다.
예. 여기 지금 레스토랑 금오산에 지금 휘파람 불면서 왔는데 새들이 벌써 오픈런이 있습니다. 아이고요. 아.
귀여워.
보세요. 해보세요. 땅콩. 예.
저게 나 찍어.
레스토랑 금오산을 지나서 잠시 올라오면 여기 십오 번 위에 조망이 확 트입니다. 저기 금오저수지도 보이고 삼각봉도 보이고, 그리고 오른쪽을 보면 저기 바위 위에 토끼와 거북이가 또 경주를 열심히 하고 있죠. 하, 너무 온도로 뜨면 힘듭니다. 그리고 이쪽에 오면서부터 바람도 많이 불고 기온이 상당히 많이 내려가네요. 여기는 십육 번 이정목 지나고 철탑 직전인데 가장 가파른 구간입니다. 여기는 뭐 눈 오고 하면은 못 올라가, 아이젠 없으면 못 올라갑니다. 특히 내려올 때는 진짜 위험합니다. 눈 오고 하면 꼭 아이젠 가져오시든가 탐방 안내소에서 빌리시든가 시골농부한테 빌리시기 바랍니다. 철탑 직전에 또 여기 옆에 보여진 쓰레기가 또 보여가지고 제가 또 그냥 못 지나치죠. 저거는 반대 하나가 깡깡 얼었습니다. 깨가지고 주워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영돌탑 입구에는 제가 지난주에 요 현수막을 하나 더 설치했는데 뒤에 거는 뭐 거의 다 떨어져 가고 있네요. 지금 철탑 오니까 바람이 많이 불어서 엄청 춥습니다.
철탑에 등산화 밑창이 떨어져 있는 것을 그냥 또 있고, 여기 또 웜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철탑 뒤쪽으로도 이렇게 들어가서 보시면 조망이 좋으니까 꼭 들어가서 보시기 바랍니다. 철탑 뒤로 조금만 가다가 왼 오른쪽으로 오면은 저기가 오용돌탑, 여기가 천불상입니다. 지금 바람이 엄청 불어서 어우, 입이 뭐 다 얼었습니다. 지금 현재는 어, 저 오용돌탑 쪽으로 가시는 분은 없는, 없고 오용돌탑에서 등산객이 없는데 저 들어가다가 또는 나오다가 저한테 걸리면 혼납니다. 여기 철탑 뒤쪽에는 왜 가보라 하냐면은 여기 오면은 조망이 뻥 뚫리고 좋습니다. 겨울에는 눈 내려가는 데는 엄청 좋아요. 설경이 여기 쫙 저 안에 성안, 성안 전이봉, 그 다음에 칼다봉 능선으로 쭉 가면 저기가 칼다봉이 되겠습니다. 설경이 여기 엄청 좋기 때문에 여기 한번 꼭 와서 조망을 보시기 바랍니다. 탐방 안내소 입구에서 한 이십 분 정도 올라오니까 금오산성 대해문을 만났죠. 거기는 금오산성 외성인데 여기 있는 이 산성은 똑같이 금오산성입니다. 근데 여기는 내성 안쪽을 지키는 금오산 산성 마을을 지키는 내성이 되겠습니다. 성벽도 두께가 두껍고 이 자연 지형 지물을 이용하고, 그다음 이쪽으로 가면은 칼다봉 능선 쪽하고도 만납니다. 철탑에서부터 금오산성 내성을 지나서 여기 십구 번 이정복을 오면은 이제 다시 오름길이 시작됩니다. 여기는 철탑 직전 오름에 비하면은 많이 약합니다. 그래도 마지막이기 때문에 조금 체력 안배하기 가면서 천천히. 지금 와, 바람 보이시죠? 오, 바람이 엄청납니다. 겨울에 금오산 오시면 방한 준비 잘 해서 오셔야 됩니다. 지금 저는 저 헬기장 옆에 있는 음수대에서 바로 쌍거북이 돌탑으로 가고 있습니다. 거기 바로 가는 이유는 부산에서 오신 분이 쌍거북이 돌탑하고 안 보시고 그냥 내려가실라 하길래 제가 마침 올라다 뵀는 분인데 같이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여기 왼쪽으로 해서 계속 쭉 따라가면 되겠습니다. 쌍거북이 돌탑에 왔습니다. 여기서 보는 약사암 조망이 또 금오산의 제일 경이 되겠습니다.
요 위에 지금 쌍거북이 돌탑에 왔는데, 예, 여기 뭐 명찰은 잘 있습니다. 쌍거북이 돌탑 잘 있고, 그리고 여기서 보는 약사암이 또 천하절경이기 때문에
고소공포증인 저도 있다고 해주세요.
예, <laughs> 부산에서 오신 이분 지금 고소공포증이 있으신데도 억지로 지금 올라가서 아주 잘 버티고 계십니다. 꼭 여기 와 보셔야 돼요. 이십육 년 두 번째 그리고 백십이 주 연속 금오산 클린산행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정상석 뒤로 들어와서 보는 약사암 조망입니다. 그래서 쌍거북이 돌탑부터 갔다 왔지만은 쌍거북이 돌탑하고 금오산 정상석 뒤에서 보는 이 약사암 조망도 꼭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께 꼭 추천드립니다. 고소 있으신 분은 약간 위에서 보시면 되고, 여기 끝까지 오셔서 보면 더욱 좋습니다. 사진도 잘 당기고. 금오산 약사암 가는 길은 이 계단길만 해도 엄청난 절경이기 때문에 가시면서 사진도 많이 찍으시기 바랍니다. 방울이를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방울아! 방울아! 방울이 안녕! 방울아 이리와! 방울이! 방울이 안녕! 야! 형아 왔자, 형아. 줄이 잘라. 그지? 안녕!
아, 귀여워.
약사암 종각 앞에서 멋진 사진은 요 뒤쪽에 보면은 요 바위 틈이 있습니다. 여기에 엉덩이부터 쏙 들어가서 찍으시면 아주 멋진 사진이 나옵니다. 오늘은 쓰레기가 지난주에 워낙 많아가지고 좀 다 못 줬던 거 그거 일부 빼고, 아 지난주 아니, 아니네, 이번 주 목요일이네, 그죠? 그리고 조금 나왔고, 쓰레기는 뭐 페트병, 신발, 밑창, 부러진 스틱, 요렇게 부러진 스틱 그런 거 몇 개 좀 나왔습니다. 그래도 되도록이면 산에다 쓰레기 버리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사일 이십육 년의 두 번째 산행, 그리고 뭐 엊그제도 갔다 왔기 때문에 백십이 주 연속은 똑같이 유지되고요. 일주일에 두 번 간다고 뭐 주, 주 연속이 카운트가 막 올라가는 건 아니죠. 안전하게 클린 산행을 다 했고, 이 금오산이 잘 깨끗하게 유지되도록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아침에도 제가 인사드렸지만은 이천이십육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어, 시골농부티비 짜들살이 볼 거 없더라도 많이 시청 구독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